촬영, 아우, 잡죠. 오늘 촬영을 해볼 거고요. 예, 소음 무시하시고. <laughs> 자, 도마뱀과 일본에 다녀왔거든요. 3일 동안 사온 피규어인데 뜯을 겁니다. 잠시만, 너무 커요. 너무 커요. 이렇게 생긴, 잠시만, 너무 커. 네, 이겁니다. 아우, 화면 다 안 들어가네. 자, 뜯겠습니다. 여기 위쪽에 테이프 있거든요. 뜯었어요. 짜잔. 엄마, 나 촬영하는데 뭐야? 잠깐만, 아, 예, 잠시 엄마가 왔다 갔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 제가 예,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인데 좋아하는 캐릭터가 없어서 그냥 두 번째로 좋아하는 애를 사왔어요. 얘가 어디로 뜨는 거냐? 아우, 그냥 왜 안 뜯겨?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. 아, 아주 꽁꽁 싸맸네. 여러분 이거 보여요? 얘를 지금 얘 숨 안 쉬어지겠는데? 여기 지금 앞에 붙어있는 라벨 보이죠? 지금 얘 숨 안 쉬어져요 지금. 얘 죽을 것 같은데. <laughs> 잠시만. 내가 답답해 죽을 것 같아. 잠시만. 답답해. 아, 여러분 너무 답답해요. 잠시만. 너무 답답해. 죽을 듯이 답답하거든요 지금. 힘으로 뜯으려고 해도 이게 안 뜯어져요. 너무 테이프로 지금 꽁꼬로꽁꽁 꽝꽝꽝 싸매가지고. 지금 이 정도 뜯었거든요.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너무 집중해가지고 얘가 지금 제가 제 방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. 그래가지고 지금 가위를 안 가져왔어요. <laughs> 편집으로 가져오는 생각을 못했네. 그러고 보니까. 뭔가 왜 안 뜯겨? 짜증나. 뜯겨라 제발. 아! 예, 여러분이 들은 건 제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. 예, 다른 사람 목소리였어요.
아까, 예, 아까 진짜 이제 더 이상 할 것도 없네. 다 뜯었다. 아, 테이프로 꽁꼬로 꽝꽝 꽝꽝 낑낑 낑낑 꼬롱 꽁꽁 낑낑 꼬롱. 아, 싸놔가지고 왜 이렇게, 왜 안 벗겨지는 거야? 아우, 너무 답답해. 아우, 답답해. 죽을 듯이 답답해. 너무 답답해. 답답해. 이 정도 뜯었거든요. 더 뜯겠습니다. 아, 나와라, 제발. 나왔어요. 아, 대박. 아, 너무 힘들어. <laughs> 저 지금 땀나거든요? 지금 얘 하나 뜯는데 땀났어요. 진짜 이 테이프 공포증. 이 테이프 이거. 와, 꽁꽁 싸매주셨네. 너무 고마웠다. 너무, 너무, 너무 힘들어요. 나 테이프 공포증 생길 것 같아요. 아, 이 채널 성공해보고 싶다. 아, 물론 3일 동안 갔다 온 거고 남은 시간은 귀찮아서 안 올리는 겁니다. 아, 지금 얘 다 뜯긴 거 맞아요, 여러분? 저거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? 아, 잠시만요. 편집으로 잠시 좀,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요. 예. 되게 빨리 끝나가지고 이제 뜯을 수 있게 되었어요. 진짜 테이프 공포증이 생겨버릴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쌍으로 테이프가 <gasps> 쌍으로 테이프가 붙여져 있잖아. 아! 그냥 힘으로 뜯을래요, 그냥. 아, 테이프 공포증이 생길 것 같아서 안 되겠어. 이제 그냥 힘으로 뜯을 거예요. 안 돼. 역시 힘이 짱이야. 안 되면 힘으로 뜯어야 돼. 꺼내겠어. 아, 진짜. 얘는 왜 이렇게 또 힘을 써야 돼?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날 것 같아요. 지금 이거 뜯는데 5분 정도 걸린 것 같거든요? 빨리 끝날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빨리 끝나기는 개뿔 빨리 <laughs> 빨리 끝나기 개뿔 빨리 끝나. 왜 안 끝나? 아우, 끝났다. 아우, 진짜. 아우. 깜짝이야. 아, 순간 깜짝 놀랐어요. 얘 머리가 없어. 뭐, 없는 채 나왔네?
예, 구성품입니다. 뽁뽁이를 그러고 보니까 안 해주셨구나. 봉지에 싸면 뭐 괜찮겠지? 아, 진짜. 힘으로 뜯어. 힘으로. 아, 힘으로 여기 구멍이 뚫렸어요. 아, 진짜 일본. 아, 일단은 꺼낼게요. 이거 하나 들어있고요. 다리인가? 뚜비뚜밥. 다음에 얘는 또 따로 들어있어요. 아! 왜 그래 나한테? 아, 현타와. 진짜 무슨 소리야. 이게 달려있어요. 여기에다 이거 꽂는 건가? 뭐 조립은 이따 하죠. 지금 나온 것들이고요. 넣어야 돼요. 몸인데 아, 진짜 무섭게 생겼는데요. 옷 자체는 너무 괜찮게 잘 나왔는데 지금 문제가 얘 머리가 없어요. <laughs> 지금 잘 나오긴 나왔는데 얘 머리가 없다. 달려가는 건가? 아, 그래서 다리가 있나 보다. 아, 아닌 것 같고요. 아, 이제 머리를 해야 되는데요. 아, 머리가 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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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요. 머리가 처녀귀신 같아. 아, 그래, 유튜브 손인가? 해야지. 아! 아! 지금 영상에 소리 지르는 거밖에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영상에 담긴 내용이 있으려나? 아, 뜯었어요. 뜯었어요. 여러분, 이거 진짜 처녀귀신 같은데요? 머리카락이 있긴 한데 지금 목이 얼마나 긴 거? 합쳐보겠다. 합쳐. 얘를 이렇게 끼우는 거. 혹시 진짜 궁금한 건데 얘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? 여러분들 진짜 이거 조입 지금 얘 어떻게 생겨 먹은 거예요? 아래를 보고 있는 건가? 얘 목이 어느 각도? 여러분, 아까 시작할 때 뭐가 있었었죠, 우리? 맞아요, 도마뱀이 있었어요. 아, 진짜 도마뱀. 얘 일본에서 한 500엔 주고 산 거거든요. 5,000원? 5,000원? 하나로 5,000원이거든요, 얘. 얘 진짜 아니고 얘 가짠데 뽑기로 한 거거든요. 아, 이거 진짜 비싸요. 이거.
<coughs> 들어가는 거 맞아, 이거? 아, 안 들어갔는데 머리카락 어쩔. 아니, 이 머리카락 어쩔. 제가 이거 피규어 산 거 처음이거든요. 이래서 설명서가 있는 거야, 항상. 항상. 이게 맞아요, 이게 각도. <laughs> 내가 아는 애는 이렇게 안 생겼어요. 근데 각도 보면 맞는 것 같아요, 얘가. 이게 맞아요, 또. 근데 웃긴 건요. 아, 지금 얘 머리가 지금 어디를 보고 있는 거예요, 얘가? 안 끼워져요, 게다가 잘. 아, 잠시만. 아니, 이 각도가 맞는 거예요, 여러분? 강력 접착제로 붙여야 되나, 얘는? 잠시만요. 우리 회개의 시간을 가질까요? 아! 아! 안! 아, 잠시. 아, 왜 이래? 아, 잠시만요. 아, 끼웠어요. 아, 끼웠어요. 아, 진짜 죽을 듯이 힘들다. 진짜 어떻게 하면 이렇게 힘든 거야. 조립을 해봅시다. 도마뱀 어때요? 피규어 잘하는 거예요. 귀엽죠? 귀엽다고 해주세요. 그냥 안 귀여워도. 비싼 거니까. 아, 참고로 그 썸네일 저 프로필 있잖아요. 저 프로필은요, 저랑 상관없이 제가 옛날에 개복치 게임 있잖아요. 개복치 키우기 게임이라는 곳에서 제가 그냥 자랑하려고 한 거예요. <laughs> 난 여기까지 왔당 하면서 그냥 자랑하려고 한 거지 다른 의미는 없어요. 그냥 썸네일을 그냥 바꾸고 싶었을 뿐이에요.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, 진짜. 아, 얘 등 뒤에 보여요? 등 뒤에 구멍이 있어요. 이 구멍으로 끼우는 거, 끼우. 야, 진짜 얘 대박인데? 야, 어떻게 하면 얘가 사람이 이렇게, 아, 얘 사람 아니었나? 사람 아니었던 것 같은데? 아우, 잠시만. 지금 얘 머리가 되게 지금